지난 십사 일 경찰의 물대포를 맞고 쓰러져 아직까지 의식 불명 상태인 농민 백남기 씨. 과연 이날 백 씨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? 백 씨가 물대포를 맞고 쓰러지는 전후 상황이 오마이티비 생중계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. 민중총궐기에 참석한 시민들과 경찰의 대치가 한창이던 오후 일곱 시경 서울 종로구청 입구 도로 뒤쪽에 있던 백 씨가 빈손으로 걸어 나옵니다. 백 씨가 차벽에 연결된 줄을 당기기 시작하자 경찰이 물대포를 조준 사격합니다. 차벽과 사 미터 정도 떨어져 서 있던 백 씨는 강한 수압의 물대포를 머리에 집중적으로 맞고 힘없이 도로에 쓰러집니다. 하지만 경찰은 정신을 잃은 백 씨와 백 씨를 구조하러 온 시민들을 향해서도 한동안 물대포를 조준 발사했습니다. 경찰의 살수차 운용 지침을 보면 직사 살수할 때는 안전을 고려해 가슴 아래를 겨냥하고 부상자가 발생하면 즉각 구호 조치를 해야 한다고 돼 있지만 경찰은 이 지침을 지키지 않았습니다. 백 씨가 쓰러지는 동영상이 공개되면서 경찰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. 오마이뉴스 박정호입니다.